플렉스타 전동킥보드 강력한 접이식 대리기사 휴대용 배달 출퇴근 대학생 앉아서 타는 1500W 65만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렉스타 전동킥보드 강력한 접이식 대리기사 휴대용 배달 출퇴근 대학생 앉아서 타는 1500W 65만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렉스타 전동킥보드 강력한 접이식 대리기사 휴대용 배달 출퇴근 대학생 앉아서 타는 1500W 65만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렉스타 전동킥보드 강력한 접이식 대리기사 휴대용 배달 출퇴근 대학생 앉아서 타는 1500W 65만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